어제 인천의 밤은 낭만으로 가득했습니다. 23년간 인천에서 선수 생활을 하다가 한화이글스로 이적한 김강민 선수가 어제 이 타석에 나왔을 때는요. 홈팀, 원정팀 상관없이 많은 팬들이 김강민 선수의 응원가로 하나가 됐기 때문인데요. 이에 SSG 이승용 감독, 뭉클하면서도 이기고 했으면 더 좋았을 것을 이라며 아쉬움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 개막 2연전에 불타던 타선이 침묵하면서 득점 없이 경기를 내주고 말았기 때문인데요. 오늘은 개막 2연전에 나왔던 최정 선수의 홈런 한번 기대해봐도 되겠습니다. 또 22시즌까지 한화킬러로 불렸던 박종훈 선수가 오늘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. 과거의 그 명성 다시 되찾을 수 있을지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한편 지난 시즌 최정 선수와 홈런왕을 다퉜던 홈런왕 한화의 노시환 선수가 지난 경기에 올 시즌 첫 홈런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노시환 선수는 오늘 경기도 또 그리고 내일 경기까지도 홈런을 만들어내겠다며 자신감을 발표했는데요. 막강한 한화 선발 자원 중 오늘은 산체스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. 오늘 산체스 선수가 SSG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거둘 수 있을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